사백이십사 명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간짜장 투어가 아니고 간짜장 투어 외전입니다. 이날 간짜장 먹으러 간 집이 문을 닫아 근처에 짬뽕집에 왔습니다. 평일 오픈 시간에도 벌써 사람들이 줄을 서 있습니다. 실내는 열 개가 안 되는 테이블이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둘째도 함께 했습니다.
어, 우리나라 조치원 사람들이 이계소설 정말 지네 도대체 알았는데 몇인 줄 알아?
더럽게 말을 안 듣는 버르장머리가 어릴 적 저를 쏙 빼닮아서 유전자 검사가 필요 없는 아빠와 아들입니다. 당연히 볶음밥 선생 장우영도 함께 했습니다. 사이좋은 형제들은 앉자마자 서로 물을 따르겠다고 신경전을 벌입니다. 메뉴는 짬뽕, 짜장, 탕수육, 만두가 전부입니다. 우리는 일일 일 메뉴 탕수육, 짬뽕, 짜장을 시켰습니다. 우영이 메뉴 탕수육은 일반적으로 볼 수 없는 비주얼입니다. 마치 꿔바로우처럼 납작한 것이 특징입니다. 위에는 콩가루인지 깨가루인지 가루가 뿌려져 나왔습니다. 수영이는 탕수육을 안 먹었고 우영이는 탕수육을 잘 먹었습니다. 짬뽕이 나왔습니다. 역시 콩가루 같은 것이 뿌려져 나왔습니다. 저는 짬뽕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특히 홍합 껍데기가 가득 담겨 나와서 면을 찾아 젓가락질하기 힘든 짬뽕을 아주 싫어합니다. 게다가 맵고 뜨겁다면 먹으면서 내가 이걸 왜 시켰나 화가 나기 시작합니다. 여기 짬뽕은 홍합 등 조개 껍데기가 없고 대왕 오징어 말고 일반 오징어가 나와서 좋았습니다. 맛도 맵지 않고 적당합니다. 수영이 메뉴 짜장입니다. 역시 콩가루인지 깻가루가 뿌려져 나옵니다. 저는 간짜장을 사랑하므로 이날 짜장을 먹지 않았습니다. 간짜장을 배신할 수 없습니다. 수영이는 나름 능숙한 젓가락질로 후루룩 소리를 내며 먹었습니다. 맛의 유무를 떠나 조치원에서 제일 유명한 조치원 짬뽕. 오픈 시간부터 소개팅, 아니 웨이팅이 있는 곳 잘 다녀왔습니다. 짜장 마니아 수영이에게 맛평가를 부탁했습니다.
별 다섯 개까지 최대 세 개 반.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면서 별을 세 개 반 주는 당신은 독설가. 그리고 맛을 몸으로 표현합니다.
됐어.
끝!